자유로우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천십육
자, 이십오 년
뒤로 보면 육만 전자가
어, 이월 오일이 되겠네요. 네, 수요일이 되겠고요.
엘지 씨엔에스에 관해서는
자, 일단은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이 되었다, 그죠? 예.
상황을 이렇다 보여줘서
대체적으로 뭐, 어, 관세를 이겨내는 상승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뭐 오늘은
자, 오늘 이슈는 뭐 실적 관련주들이 많이 포진이
공략하기
네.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엘지 씨엔에스 이 종목이 좀 육만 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어제 뭐 인공지능 관련주들 계속해서 이제 뭐 움직임이 있고요.
그런데 현재 만 이천 호가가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요. 과연 어제 어떻게 반응을 나타내게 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뿐만 아니라 음, 이 종목이 수요 예측 두 번째 예측이 사대 일이었고, 그리고 예상 시가총액이 한 육조 원 가량입니다.
어, 휴머노이드 개발 관련 로봇 관련 테마, 인공지능, 삼성화재 편입, 그 다음에, 어, 인공지능이죠.
큰 대형가 오늘
반도체 쪽하고, 그 다음에 농기계 쪽, 백신, 예, 그 다음에 헬스케어, 어, 수주권, 어, 삼자배정, 알테오젠, 유증, 뭐 이런 이슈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이스트소프트 인공지능 쪽하고요.
주요 고요.
그 다음에, 어, 미용 신규 종목인데, 미용 관련해서 아스테라시스, 그 다음에 제이일렉트릭, 아까 보니까 삼일전기, 삼일전기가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
오늘 장에서 조금 전에 이 정도 확인해보고 쭉 정리를 해드렸는데, 아무래도 국내 입장에서 엘지 씨엔에스의 상장이 데일리 상장이고요. 코드가 공사사공공입니다. 이 종목이 또 그리고 장 마치고 나서 미국에서 에이디피 또
어, 요것도 이제 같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정규시장 개장이 되었고요. 자, 일단은 대동기어, 대동하고 대동기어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국내에서는 정치적 뉴스 때문에 했는데 대체거래소, 넥스트레이드 관련된 금융권 대표회의가 있어서요.
그래서 대동 쪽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요.
이 대체거래소 관련된 테마주들도 같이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국내 증시 본장 들어갔으니까 하나씩 보겠습니다. 음, 동시호가 때보다 더 좋네요. 현재 유가증권 시장이 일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이천오백 선을 단박에 회수, 회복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음, 이천오백육 점 오팔 포인트, 전거래 종가 대비로는 이십오 포인트 정도의 오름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종목들이 올라오는 게 파인트.
어제 오른 것만큼 이점을 나타내고 있네요.
어제 뭐 강한 종목들은 또 강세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탄력적인 흐름으로 거래소 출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다음으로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영 점 칠육 퍼센트 오름세 나타내면서 칠백오십, 칠백이십오 점 칠팔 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양시장 나란히 점점 더 탄력을 붙여가고 있는 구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삼 번부터 나오고.
그리고 선물시장입니다. 선물시장도 삼백삼십이까지 왔습니다. 현재 일 점 오 퍼센트가량의 오름세를 나타내면서 야간 선물이 일 퍼센트 살짝 못 미치는 상승세를 나타내는데 영 점 구육 퍼센트 올랐는데 이것보다 좀 더 탄력적인 흐름, 그래서 국내 증시 출발이 됐습니다.
한번 시원하게 급등 나와야 돼. 자, 루닛이 보이고 있고요. 한국가스공사. 요거 올라오면은 한선엔지 쪽도 올라오려나?
이어서 선물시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장에서는 과연 외국인이 어제 장 초반에는 현선물 나란히 매수 우위로 출발을 하면서 한 번에 약간 또 매수 폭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어, 그렇게 강하진 않다, 그죠? 에스오에스 랩, 에스오에스 랩. 아, 이스트가 가네요.
현재 거래소입니다. 외국인 쪽 이십팔억 원의 약간의 손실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죠? 근데 이거 저기, 저, 뭐야, 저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을 때, 그때 그, 저, 가격대를 지금 뚫어야 되는데, 뚫지를 못한다, 그죠?
개인 쪽에서는 삼백억 원가량의 매수 우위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관 쪽에서 삼백십일억 원 회복했네요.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에서 헤비매도입니다.
뚫어야 가능하대.
외국인 삼백사십사억 원, 그리고 기관 쪽에서 삼십억 원가량 팔고 있고 개인 쪽에서 삼백칠십육억 원의 매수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선물시장입니다. 그런데 선물시장에서 외국인이 사고 있네요. 이천오백 계약, 장수반치고는 강하게 매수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는 점 한번 좀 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개인 쪽에서는 한 이천 계약 정도 매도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디 봅시다. 나오나? 이분은
여기에다가 또 기관 쪽에서도 칠백 계약 정도의 매도 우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안 나와?
좀 전에 외국인이 이천오백 계약 정도 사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현재 미결제 약정은 천백 계약 정도 늘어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로그램 동향 넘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프로그램 상황, 거래소에서는 음, 차익거래 위주로 매수가 유입되네요.
에스피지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육억 원 물량이 유입됐습니다.
이렌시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봇주 간다, 그죠?
차익 비중이 높은 엇갈리고 있어가지고요. 다음 코스닥 쪽으로는 이백오십억 원가량의 매도 물량이 출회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업종별 동향입니다. 오늘장에서는 상승 섹터가 더 많죠. 그 가운데 가장 강한 상승 섹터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장에서 제조 일 퍼센트 정도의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은 음식료 담배 일 퍼센트 역시나 이 정도 수치의 오름세를 띠고 있습니다. 대상이 급등하네요. 그리고 섬유의복, 종이복제, 화학 순으로 플러스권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수가 오름세를 나타내는데 영 수치들은 잘 안 보여서 어찌된 영문인지 잠시 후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통해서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락 섹터 오늘 없습니다.
사이맥스 고영, 피델릭스,
하락 섹터가 없고요. 증권이나 건설이 덜 오른다. 뭐 이 정도 수준으로 고르게 상승세가 나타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피델릭스, 대동기어, 에이치피에스피, 대상이 올라오고 있고요.
뭐 업종지수상으로도 급등은 없는데 일단 전업종이 고르게 상승세를 띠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종목분들도 대체로 오름세 나타내고 있고요. 셀트리온이 한두 호가 정도 밀리는 거 이백 원 밀리니까요. 거의 뭐 제자리입니다. 이 종목 제외하고는 대체로 오름세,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좋다. 가장 눈에 띄는 특징입니다. 다음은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코스닥 일 위부터 십 위까지의 종목분들 상승이 조금 더 많은데 여기에서 특징은 종목별 변동성이 큽니다.
에스엠이요. 스윙적으로 접근하시고
따라서 개별 뉴스 부지런히 챙겨보셔야 되겠습니다. 삼천당제약이 본장 들어와서도 호가가 보통이 아니었네요.
팔팔팔공공,
본장 들어와서도 굉장히 좋은데 지금 아일리아로 검색을 해도 뉴스가 없고 삼천당제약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이로그 디바이스, 이거는 잡주 성격, 솔리드가 올라오고요.
현재 십사 퍼센트 정도 급등세 보여주고 있고요.
솔리드,
에이치피에스피 이 종목도 동시호가 때 동시호가는 사 퍼센트 정도 오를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본장 들어가니까 훨씬 더 좋습니다.
어, 이것도 스윙적으로 접근. 팔공오공
이 중국의 인수전이 오 파전으로 엔비케이를 비롯한 오 파전으로 압축이 되고 있다.
양자의 통신, 에코앤드림, 예.
인수전 관련된 개별주 신다는 그런 모습 보이고 현재 십 퍼센트가량까지 상승세를 비치고 있습니다.
요거는 단타로 좀 보도록 하죠. 이사공오공,
그리고 로봇이 좋습니다. 어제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신고가 썼는데 또 신고가고요. 개장 전에 두산 로보틱스가 이 태국의 한 로봇 업체와 엠오유 체결했다. 개별 공시 하나 있거든요. 로봇주 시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쭉 보겠습니다. 먼저 먼저 잠시만요.
어제 에스비비테크 말씀드리지 않았나?
근데 오늘 뭐, 뭐 대상, 된장 고추장을 제외하고는 오늘 로봇이 역시나 강세입니다.
이거 단타 이만 팔천오백오십.
재료 소멸로 봐야 되겠지만 주식이 뭐 이게 본질입니다. 가끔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어보브 반도체 스윙적으로 보시고요.
주식은 꿈과 희망을 먹고 사는 거다. 그런데 실적 봐야 된다. 근데 그렇지 않죠. 이게 본질이죠. 어쩔 수 없습니다.
스윙적으로 팔천팔백팔십 원.
저희 주식시장은 광기이기 때문에 오늘 뭐 에스피지 이런 종목도 벌써 지금 팔 퍼센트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후발주자들도 굉장히 좀 강하게 움직이고 있고, 레인보우틱스는 뭐 끝없습니다. 가는 게 정말로 무서울 정도고, 이제 오일선으로 좀 익절가를 잡아가면서 보자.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오늘 또 뭐 지금 사 퍼센트대 삼 퍼센트대 왔다 가고 있고요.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그러면 다른 종목들 뭐 안 가느냐? 후발주자들이 다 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 뭐 삼익디에이치케이, 에스비비테크 등등 너무나 지금 시장 흐름이 로봇으로 조금 광기가 어려 있는 것 같고, 뭐 시세는 늘 말씀드리지만 펀더멘탈은 지속적 연관성 있는 종목입니다.
이 정도 볼까요? 네, 여기까지 보죠. 로봇주가 오늘 강세다, 그죠?
단지 뭐 늘 그 모멘텀 구간에서 비이성적
여기까지.